안녕하세요. 조단조단입니다. 오늘 배울 찬송가는 샤론의 꽃 예수입니다. 4분의 3박자 노래죠. 이 노래는 그 처음부터 강박이 들어가 있어요. 한 박자 반 있는 부분, 한 박자 반으로 시작하는 그 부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전부 강하게 들어가 줘야 돼요. 그 대신 이제 그 뒤에 8분음표들이 계속 이어지잖아요. 그 8분음표가 이어지는 부분은 약하게 해주고, 앞에는 세게 해주고, 그러니까 강약이 바로 연결돼 있어요. 한마디 안에. 강약을 잘 살려줘야 돼요. 연습 많이 해야 되죠. 샤론의 꽃 예수, 이런 식으로 샤를 강하게 하고 론의 꽃은 약하게. 샤, 샤. 그래, 샤 발음이 좀 어려워요. 왜냐면 샤가 이제 샤, 샤, 이빨 사이 그 틈을 그 마찰을 시키면서 바람이 딱 나가는 거거든요. 그래야지 그 마찰음이 돼야만 샤 발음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. 샤, 샤, 샤. 아시겠죠? 바람이 싹 빠져나가는 느낌으로. 샤, 샤론의 꽃 예수. 이 수 발음이 또 어려운데 수, 수 하고 쭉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수를 살짝 띄워줘야 돼요. 수, 수, 아시겠죠? 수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. 그래야 예수 하고 수가 톡 튀어나온 듯한 느낌이 줘야 되죠. 예수가 딱 튀어나오는 거예요. 예수, 축 처져 버리면 안 되고, 아시겠죠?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돼요. 잘 안 되시면, 이 예수 부분이 잘 안 되면은, 찬송가에 예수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그 집중적으로 연습해서 완전히 자기 것을 만들어야 돼요. 새롭게. 아니면 항상 예수 하는 식으로 하면 쭉 빠져가지고, 예수를 부르는데 기운이 쫙 빠지면 되겠어요? 기운이 나야지. 그러니까 띄워야죠. 띄워야죠. 예수, 수. 연습 많이 해서 이걸 완성을 시켜야 돼요. 노래가 이제 내가 좀 여러 번 얘기하지만은 노래를 이게 전체를 다 잘해서 노래가 잘 되는 게 아니고 안 되는 부분 한 군데를 고침으로써 내 실력이 느는 거예요. 노래를 100번, 1000번 한다고 느는 게 아니고 어떤 하다 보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죠. 그 부분을 공략해서 되게끔 했을 때 실력이 느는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한 군데가 중요해요, 사실은. 한 군데 집중해서 그것을 완전히 고쳐가지고 새롭게 만들었을 때 거기서 뭔가 발전이 있고 거기서 나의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란 얘기죠. 예. 맨날 틀리게 하면서 백날 천날 한들 뭔 소용이 있어요. 그거 아무 보탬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안 되는 부분을 제대로 고쳐가지고 했을 때 실력이 는다. 아시겠죠? 샤론의 꽃 예수 수 하고 띄워줘야 돼요. 수. 예. 나의 마음에 나를 강하게 하고 애 마음에 약하게. 나의 마음에 부드럽게. 예. 나를 세게 하고 나의 마음에 부드럽게. 예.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. 아직 시작하는 부분을 강하게 하고 그 뒤로 연이어 오는 부분은 부드럽게. 그래서 강약을 잘 살려줘야 된다는 얘기죠. 이 강약을 잘 살리지 못하면 노래가 뻣뻣해진다는 얘기예요. 뻣뻣해지고 군가 부르는 것처럼 돼요. 그리고 이제 막 세게 세게 강하게 강하게. 그래서 하다 보면 1장부터 100장까지 똑같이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몇 장을 불렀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예. 그 곡조만 들었을 때는. 예. 그러니까, 이런 노래를 제대로 살리려면 항상 강약을 살려줘야 된다. 우리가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. 사람도, 응? 들어올 때, 나올 때 나오고, 들어갈 때 들어가고, 이렇게 해줘야 뭔가 사람이 모양이 나는 거잖아요. 뭔가. 그죠? 맵시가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뭐, 밴지, 등인지, 이렇게, 가슴인지 밴지 알 수가 없도록 이렇게 두리뭉실 하게 되면은, 이게 무슨 맵시가 나요. 딱 한마디로 딱하지. 그러듯이 너무 이렇게 그냥 강약이 없이 그냥, 예? 세게 세게만 부른단 말이죠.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, 이런 식으로 막 세게 세게. 예. 그 무슨 찬송가예요, 그게. 군가지. 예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, 노래를. 노래는 노래답게 해야죠, 노래답게. 뭔가, 예. 세련되게 뭔가 아름답게. 그죠? 무조건 씩씩하게 하는 게 장단이 아니라니까. 근데 참 노래 찬송가 하시는 분들 보면 딱해요. 예. 그런 게 전혀 없어요, 강약이. 그래서 강약을 살려야 되는데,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, 뭔가 이렇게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가 더 절실하게 느낌이 오잖아요. 그죠? 그냥 세게 세게 하면 그런 느낌이 전혀 없다니까요. 노래가 아니죠, 그거는.
예, 그래서 강약을 잘 살려줘야 된다. 예. 이 음정 박자가 단순한 대신에 그 단순한 것을 잘 살려줄 수가 있어야 진짜 노래를 잘하는 거라니까요. 무조건 세게 세게 하는 거 누가 못해요. 힘만 있으면 하지. 예. 그리고 힘으로 막 밀어붙여서는 안 된다니까, 노래를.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향기로 이렇게 내 생명이, 내를 세게 해주고 생명이 약하게 참사랑해 참사랑해 참을 세게 해주고 사랑이 약하게. 그 대신 이제 참하고 참하고 입이 다물어지면, 꽉 다물어버리면 사하고 끊겨버린단 말이에요. 참사랑해 참하고 사가 끊기잖아요. 끊기면 안 되고 참사랑해 가볍게 이어줘야 된다는 얘기죠. 내 생명이 참사랑해 향기로 향기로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고. 향기를 거기 세게 내질르면 향기 같지가 않아. 향기가 향기로 해줘야 뭔가 향기가 탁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예를 들어서 거기를 향기로 향기로 이렇게 세게 해줘버리면 향기가 전혀 안 느껴진다니까요. 예, 그러니까 그런 쪽을 가볍게 해줘야 된다고. 가볍게. 향기로. 예, 아시겠죠? 예, 하여튼 이런 부분을 잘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하여튼 중요한 것은 그 가사와 그 강약이 잘 살려가지고 그 가사의 느낌이 전달이 되도록 해줘야 되는데, 그죠? 가사 따로 곡조 따로 이렇게 논다니까요. 무조건 세게 해버리면. 그러니까 노래가 구분이 안 되는 거죠. 몇 장을 했는지, 예, 무슨 노래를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니까요. 예, 그냥 가사를 정확하게 안 들어도 분위기만 딱 들어봐도 벌써 그런 느낌이 탁 올 수 있게끔 해줘야지요. 그렇죠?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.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. 이런 식으로 강약을 살려가면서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. 간데마다에서 간데 부드럽게 해주고 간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. 강약을 살려줘야만 노래의 느낌이 착 산다는 얘기예요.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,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. 예, 이런 식으로 뭔가 강함과 부드러움이 다 섞여 있어가지고 뭔가 풍부한 느낌을 줘야 되는데, 그냥 음정 박자 맞추는데 급급해가지고, 예, 그것은 이제 초등학생들한테나, 그냥 노래 처음 배우는 사람, 초보자한테나 그 맞는 얘기고요. 뭔가 노래를 정말 맛깔나게 하려면, 예, 뭔가 강약을 살려가지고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강약에 대한 얘기를 전혀 안 해요. 노래 강의하시는 분들이. 예. 그러니까 강약을 전혀 못 살리는데, 그러니까 노래 같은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1장부터 500장까지 똑같이 부르는 거예요. 똑같이. 예. 그게 무슨 예술이 예술은. 예술이 아니죠, 그거는. 그냥, 붕어빵 찍어내듯이 그냥 찍어내는 거지. 예. 그래서 혼이 안 당기는 거예요, 혼이. 그래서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런 노래를 제대로 하려면 뭔가 강약을 탁 살려가지고 해줘야 된다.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. 그러니까 노래를 여리게 하는데도 강함이 들어있고, 강하게 하는데도 부드러움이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게 다 골고루 이렇게 풍부하게 섞여 있을 때 진짜 예술이 되는 거란 말이죠, 노래가. 그래야 아름답게 되는 거고. 노래 들었을 때 뭔가 시끄럽네 해서는 노래가 아니죠, 그거는. 뭔가 아유, 아름다워. 뭔가 분위기가 쫙 느껴져야지. 그죠? 그래야 진짜 노래죠, 노래는. 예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